알았어. 지금도 찍고 있어. <laughs> 아, 저 멀리서 일하고 있나? 아. 우와, 해리는 어딨지? <laughs> 어디 가나요? 어, 어, 기지 말고 행복이도 일어서. 옳지. 자, 한번 걸어봐.
그래, 나도 나와야지.
어디 가나요?
엄마 보고 잡을래.
응? 그렇게 타는 거야? 알겠어, 동생. 이렇게 타는 거래.
엄마다, 엄마, 응.
아, 거길 딱 잡아. 알았어.
물 많이 먹어. 아빠 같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엄마,
어, 엄마 와. 사랑, 아빠한테 와. 뛰어, 뛰어.
어이다.
아, 놀이터, 놀이터. 자, 내려오세요. 하나, 둘. 슝. 빠빠빠. 사랑아, 여기 형들, 삼촌들 야구한다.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응, 이쪽으로 뛰어. 삼촌들 야구하고 있어서 그래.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다 젖었다. 딱 잡아.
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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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내미 너무 재밌나봐.
슈. 아주 재밌어? 짜잔.
잠깐만.
음, 자리가 생겼어. 어, 아주머니가 나가셨거든. 음, 이제 집에 가려고. 아, 또 오늘 피곤하지 않아? 재미있었어? 빨리 집에 가서 먹자.
아빠,
응, 빵. 빨리 집에 가서 먹죠.
아빠, 지서.
어, 집에 가서 먹자. 집에 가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네?
왜냐하면 너무너무 따끈따끈 맛있으니까.
물려, 물려.